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추운 날씨에도 주의 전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심령과 삶 가운데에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서양의, 서양 미술의 거장이라고 불리는 렘브란트는요, 빛의 화가라고 불립니다. 어, 그의 작품을 보면 주인공들을 비추는 강렬한 빛만큼이나 주변을 감싸는 짙은 어두운 명암이 강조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역설적이게도 그 어둠이 짙으면 짙을수록 빛을 받는 주인공의 모습이 더욱 찬란하고 입체적으로 살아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다라고 하는 생각합니다. 영국의 작가 존 번연이 쓴 천로 역정에서 주인공 크리스천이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한쪽은 깊은 도랑이고 다른 한쪽은 위험한 늪지대이지만 한치 앞도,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좁은 길이지만 번연은 그곳을 지나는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일깨워줍니다. 어, 즉 그림자가 있는 것은, 그림자가 있다고 하는 것은 어딘가에 반드시 빛이 있다라고 하는 증거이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분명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곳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반드시 명심해야 할 사실은 그림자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림자가 드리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뒤에, 그 등 뒤에 나를 비추는 강렬한 빛이 있다라고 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혹시 고난의 어둠 속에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역설적으로 가장 강렬한 은혜의 빛이 우리를 비추고 있다는 신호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 인생의 짙은 그림자 너머에서 우리를 비추시는 그 주님의 그 찬란한 빛을 대면하는 이 새벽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골짜기는 머무는 정거장이 아니라 우리가 지나가는 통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은 우리가 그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말씀합니다. 다닌다고 하는 이 단어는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죠. 통과하여 지나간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즉 골짜기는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좋은 곳으로 가기 위해 거쳐야 하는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성경에서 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 사건이 바로 야곱의 아들 요셉 아니겠습니까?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깊은 구덩이에 던져졌고 억울하게 감옥이라고 하는 그 골짜기에 갇혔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절망의 끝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구덩이는 애굽으로 가는 통로였고 그가 갇힌 감옥은 총리의 보좌로 나아가는 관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그 골짜기에 가두기 위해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그곳을 통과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꿈을 요셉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지나는 고통의 터널이 무덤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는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임마누엘의 주님은 위기가 가까울수록, 위기가 깊을수록 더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라고 하는 거죠. 시편 기자 오늘 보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고난의 현장은 하나님이 멀리 계신 어, 관념적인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내 곁에서 숨쉬고 계시는 주님, 당신으로 바뀌는 지성소가 됩니다. 어, 풍랑 있는 바다 한복판에서 두려워 떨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깊은 밤 거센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 위에 제자들은 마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그때 주님은 저 멀리 해변에서 기도만 하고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어, 직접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의 배로 찾아오시죠. 그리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풍랑 한복판에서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어, 주님은 우리가 홀로 눈물 흘리는 그 골짜기에 이미 찾아와 계십니다. 풍랑을 뚫고 찾아오신 주님의 따뜻한 음성 우리가 듣기 원합니다. 그분의 임재 안에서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실제로 안위하십니다. 목자의 손에 들린 막대기는 사나운 맹수를 때려 눕히는 권능의 무기이고, 지팡이는 굽은 머리로 길을 잃은 양을 건져내는 사랑의 도구입니다. 어, 다윗이 어린 시절 목동으로서 실제로 그 도구들을 이용했고 그 도구들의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왕 앞에서 고백하기를 곰이나 사자가 나타나서 양 새끼를 물어가면 끝까지 쫓아가서, 쫓아가서 그 입에서 양을 건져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죠. 그때 다윗의 손에 들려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는 막대기 그리고 지팡이였습니다. 어, 주님은 막연한 위로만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어, 사단이 우리를 정죄하려 할 때에 권능의 막대기로 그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가 낙심의 늪에 빠질 때에 사랑의 지팡이로 우리를 건져내 주십니다. 오늘 하루 주의 지팡이 그리고 막대기가 우리의 삶을 굳건히 붙드셔서 모든 위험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결정적인 소망을 붙들게 됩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이미 그 사망을, 사망의 지배를 완전히 끝내셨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우리는 죽음의 공포라고 하는 거대한 사슬에 묶여 있을 수밖에 없는, 그렇게 종노릇 탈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스스로 십자가라고 하는 가장 참혹한 사망의 골짜기를 홀로 지나가셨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 깊은 어둠을 통과하신 후에 부활하심으로 그 사망의 권세의 머리를 완전히 깨트리셨습니다. 창세기에 말씀하는 원시복음처럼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죠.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이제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참된 자유를 얻었습니다. 죄와 사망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죽음은 더 이상 우리를 삼키는 독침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로 들어가는 관문이 되었습니다. 사망 권세에 이기신 그 예수님의 승리가 오늘 우리의 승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떠한 환경이 우리 앞에 다가올지라도 그것에 지배받는 자들이 아니라, 사망에 지배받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이기신 예수님과 함께 당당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오늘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교우님들 삶 가운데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거친 풍랑과 어두운 골짜기 속에서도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선한 목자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나고 지나는 고난의 시간이 결코 끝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요셉의 구덩이가 총리의 길로 가는 통로였고 풍랑 속에 제자들을 찾아오신 주님이 우리의 곁에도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우리를 악한 자로부터 보호하시며 연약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임을 신뢰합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이상 죽음의 공포와 생의 염려에 매여 종노릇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주신 참된 자유함 속에서 오늘 하루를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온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골짜기를 지나는 이들에게는 푸른 초장을 보게 하시며 낙심한 이들에게는 주님의 세밀한 숨소리를 듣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